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초대한 사람에게도 말씀하셨다. 내가 점심이나 만찬을 베풀 때에 내 친구나 내 형제나 내 친척이나 부유한 이웃 사람들을 부르지 말아라. 그렇게 하면 그들도 너를 도로 초대하여 네게 되갚아 네 은공이 없어질 것이다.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복, 아, 복될 것이다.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 주실 것이다. 아멘. 자, 오는 게 있어야 가는 게 있는 법이죠. 그래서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라고 말하는데, 생각해 보면 이 말은 되로라도 줄 수 있어야 말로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다 하는 이런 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주거니 받거니를 참 좋아합니다. 내가 뭘 줬는데 작은 것 하나라도 돌아오지 않으면 그 관계는 보통 오래 가기가 어려운 법이죠. 자, 그리고 내가 할 수 있으면서 그 정도도 안 하는 사람은 염치가 없는 얌체로 여겨질 것입니다. 전에 제가 버지니아에 있었을 때 어떤 분의 소개로 전도 대상자를 만났었습니다. 교회 근처에 있는 맥도날드에 거의 매일 아침 오셔서 맥도날드 breakfast number one, egg muffin이죠. 이거 하고 오십 센트짜리 시니어 커피를 드시는 할아버지이셨습니다. 근데 정작 만나보니까 하여튼 엄청난 부자세요. 제가 실제로 만나본 분 중에 아마 돈이 제일 많은 분이실 겁니다. 자동차도 소위 말하는 수십만 불을 호가하는 슈퍼카를 타고 다니시고, 집도 그 비싼 베데스다에 아주 거대한 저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집에는 백만 불을 호가하는 그 시계들이 따로 모여있는 방들이 있어요. 그 시계들을 따로 모아놓은 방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billionaire입니다. 그런데 그날 맥도날드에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의 선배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를 끔찍하게 챙겨주셨어요. 사실 이분은 가족들과 연을 끊고 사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외로운 분이셨죠.
어, 돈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은 주위에 버글버글합니다. 어, 또 뭐 투자를 받으시려는 분들, 도네이션을 받으시려는 분들, 또 친구라고 하면서 이제 만나는데 주로 이제 얻어먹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사람들은 많지만 이제 외로우신 거예요. 근데 이분이 저를 고등학교 후배라고 하면서 챙겨주시는데 이제 어, 저를 만나면 자꾸 이제 비싼 식당으로 데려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한 번은 어른이 드시고 싶으신 거 드시고, 한 번은 제가 좋아하는 것을 어, 직접 제가 제, 아, 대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래서 제가 모실 때는 팟벨리 샌드위치나 뭐 또 뭐 치폴레 이런 거, 이제 어, 패스트푸드 이런 거 어, 이제 먹으러 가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전도를 하려고 이제 그렇게 했던 거죠. 결국은 이제 저하고 친하게 돼서 어, 저희 교회도 나오기 시작하셨고, 나중에 몸이 편찮으실 때는 제가 가서 예수 영접 모임을 해서 예수님 영접하도록 그렇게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예수님 믿는 사람은 좀 다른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분이 뭘, 뭘 비싼 걸 자꾸 사주시려고 해도 사양하고, 또 저도 한번 대접을 하고 하는 것들을 하면서 관계가 오랫동안 이분 돌아가실 때까지 지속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냥 우리가 여러분이 좀 뭐 만나는 분들 중에서 형편이 아주 좋으신 분이 계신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얻어만 먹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나도 대접하는 이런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 사실 신앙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사람 된 기본 도리죠. 그래야 이제 관계가 지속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을 원하십니다. 십이 절 보세요. 식사를 초대할 때 친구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유한 사람들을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에요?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은 주거니 받거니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되로 주면 말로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그런 사람들이죠. 여러분, 이런 관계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런 관계, 사랑을 주고 받을 수 있는 이런 관계, 또 가족들끼리 친한 사람들하고 모이는 거, 이거 좋은 거잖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또 이런 것들이 우리의 어떤 정서를 위해서도, 또 사기를 위해서도, 또 이렇게 마음이 또 편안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관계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그건 굉장히 비천한, 천박한 그런 삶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서 멈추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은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사람들과 지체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을 불러라. 이유가 뭐냐? 그리하면 네가 복될 것이다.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들이 네게 갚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의인들이 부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도움을 주어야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만나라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너에게 갚아줄 수 없는 사람들이잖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초대하고 이런 사람들에게 베풀고 이런 사람들과 같이 밥 먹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바로 내가 갚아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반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갚아줄게. 이게 꼭 어떤 물질적 혹은 금전적인 것만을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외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를 해 주어야 할 사람들이 있습니다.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 위로가 필요한 사람, 넘어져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성도님들이 뭐 깻잎도 갖다 주시고 고등어도 졸여주시고 죽도 써주시고 또 과일도 이렇게 챙겨주시고, 어, 그래서 주일날 집에 와서 먹고 어제도 하루 종일 주신 음식들을 열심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먹을 게 많아졌나 봤더니 제가 요 며칠간 목소리도 좀 안 좋고 좀 피곤해 보였나 봐요. 그래서 불쌍히 여겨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몸이 좀 아팠는데 그걸 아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져다 주셨던 것 같습니다. 어떤 경우는 이름도 안 써놓고 가셔가지고 누구인지도 몰라요. 그냥 사랑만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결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제 마음에 아, 이런 사랑을 받았으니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누구에게 어떻게 받은 사랑인지도 모르니까 제가 방법은 하나입니다. 그냥 우리 교회를 더 사랑하고 더 열심히 섬겨야 되겠다. 한 분 한 분에게 내가 고등어 조림 얻어먹은 그런 심정으로 섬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어, 버지니아에 제가 존경하는 성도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안 믿는 분이셨는데 저희 교회에 오셔서 예수님 믿고 세례 받으시고 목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안수 집사님 되셨고, 그리고 교회를 관리하는, 건물 관리하는 사역위원회 위원장으로 섬기셨습니다. 이분이 핸디맨이신데요. 어려운 분들은 그냥 무료로 고쳐주시고, 연세 높으신 분들 집에 가서 일을 하시면 부탁한 일도 아닌데 그냥 펜스도 고쳐주시고 뭐 문고리 같은 거 흔들리는 거 다 해주시고 전구도 갈아주시고 그냥 자식처럼 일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나오면서 그렇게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청구서 보낼 테니까 하나님 갚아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멋있죠? 그래서 청구서를 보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갚으실까요? 이루 헤아릴 수 없이 수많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분에게 갚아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질적으로도 갚아주실 것이고 건강으로도 자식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clears throat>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사업을 형통하게 하실 수도 있고요. 분명한 것은 이분은 이걸 확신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결심하십시오. 나하고 give and take를 할 사람들도 소중합니다. 내가 뭘 받았으면 내가 할 수 있는 한, 내가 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어떻게든 되갚아 드리려고, 은혜를 갚아 드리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거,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이건 똔똔이죠. 근데 하나님이 정말 기특하게 보시는 게 뭐냐면 나에게 갚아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는 거. 하나님은 이걸 기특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나에게 갚을 수 없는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면 하나님은 견디질 못하세요. 그냥 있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되로 주었지만 그걸 보시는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이자를 쳐서 나에게 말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전 이걸 믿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삶이 멋지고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설교 제목이죠. 무조건 대박나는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이다. 무조건 대박나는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이다. 거기다 하나를 좀 더 추가해야 돼요. 반드시 통하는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give and take로 끝나버리면 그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괜찮은 세상 사람들의 수준이죠. 여기서 우리가 멈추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믿잖아요. 내가 나에게 갚을 수 없는 사람에게 풍성하게 베풀어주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것을 되로 보시는 거죠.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이 대박나는, 반드시 대박나는 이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 이걸 우리가 마음속에 딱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혜의 사람 하면 솔로몬이잖아요. 솔로몬이 이걸 알았던 거예요. 이걸. 그래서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자 보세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 주시리라.
똑같은 원리죠. 신약 성경의 예수님 말씀이나 구약 성경의 말씀이 똑같은 원리를 이야기하고 있죠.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래요. 그리고 그 선행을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되로 베풀면 말로 갚아주시는 겁니다. 이걸 믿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삶이 풍성해요. 이게 진짜 멋진 신나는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대박나는 삶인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이걸 믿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거, 자꾸 이렇게 추상적이고 막연하고 모호한 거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늘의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런 데서 표시가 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딱 들으면 아, 그런 줄로 믿고 그렇게 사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되로 주시고 하늘에서 말로 받는 기가 막힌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이제 부흥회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부흥회를 위해서 특별히 허봉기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허 목사님 이번에 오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또 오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영적으로 충만하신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 선포해 주실 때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 우리가 이 시점에서 반드시 우리가 들어야 할 그 말씀을 들려주실 수 있도록 우리 허봉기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성도님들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give and take로 끝나는 게 아니라 되로 주고 말로 받는, 이 땅에서 되로 베풀고 하나님께서 말로 주시는 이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도 저희들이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저 얻어먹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도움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 그 은혜를 받은 사랑을 되갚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give and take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거니 받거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되갚아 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눈을 돌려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땅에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사람에게 다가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 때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갚아주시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가 더욱더 넉넉하고 너그러운 자세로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부흥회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금요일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부흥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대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다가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주실 때 그것이 우리의 갈급한 심령에 부어주시는 단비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되어 그 말씀을 붙잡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영적으로 적용하며 우리의 실생활 속에서 그 말씀의 능력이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번에 말씀과 함께 씨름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게 하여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보호하심, 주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적인 방식으로 세상에서 배운 그대로 우리의 몸에 배어있는 그대로 살아왔던 저희들의 삶을 참 부끄럽게 여기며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우리가 어렵고 힘든 사람을 초대하고 그들에게 선행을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길 때 하늘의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고, 더 풍성한 것으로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 속에서 실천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